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 실제 지방하고는 이제 다른 소재긴 한데, 이제 이건 시연용으로 보통 이렇게 이런 플로닉이라는 소재를 사용을 하고요. 자가지방 ECM하고 소재랑 거의 유사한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네.
실제 병원에서는 환자의 지방으로 저걸 하게 되는 거죠.
네, 네, 맞습니다. 네.
피부가 된 거예요.
그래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상태로 이제 출력이 끝나게 되고요. 이제 보통 이제 실제 병원에서는 이 바이오잉크 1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응고제를 넣어줘가지고 더 떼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네, 그 잉크가 이제 굳게 되고요. 그 패치를 떠서 환자의 환부에 이제 이식을 한 다음에 그냥 드레싱만 해주면은 이제 수술 끝나게 되는 겁니다.
그러면 일단은 오늘 이제 그 사람의 다친 부위를 치료하는 바이오 3D 프린터에 연구하는 그 로킷이라는 회사에 견학을 와봤는데, 일단은 되게 이 프린터가 이렇게 작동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, 회장님도 아까 그 명언도 남겨주셔서 되게 배운 것도 많은 것 같아요.